오늘 저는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누구든지 사람의 행동 양식은 마음으로부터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자신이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행동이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악한 마음을 품으면 악한 일을 하게 됩니다. 선한 마음을 품게 되면 선한 일을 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그러할 생각이 없었는데 범죄자들이 범죄를 저지르는 것이 아니죠. 사람을 미워하다 보니까 결국 살인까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에 한국은 이 층간소음이 굉장히 심하다고 합니다. 층간소음의 문제 때문에 살인까지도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 빈번하게 이렇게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 선한 생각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행동을 하게 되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요즘 처음에 여기 오기 전에는 물론 여기 왔을 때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사역을 하게 될 것인가 나름대로 걱정을 많이 하였습니다. 물론 지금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고민을 하지 않으면 안 되죠. 복지부동하고 게으르게 있으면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저의 마음이 처음에 여기 오기 전과는 굉장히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와 직접적인 행동으로서 사랑을 보여주시니까 아, 이거 정말 힘들어도 헤쳐나갈 수 있겠구나, 그런 자신감이 들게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100명이 모여있고 1000명이 모여있다 할지라도 모두가 다 각자의 행동을 하고 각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고 모두가 서로 비방을 하고 있다면 얼마나 힘든 공동체 생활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를 돌볼 수 있다면 우리는 능히 어떠한 일이라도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인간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선한 행동과 선한 일을 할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1장 28절부터 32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자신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게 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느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고 하느니라. 이게 기본적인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살인도 하고 비방도 하고 사람들에게 무자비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고 나서 자기가 한 것이 잘못인지도 몰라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했을 때에도 저 행동이 옳다. 살인을 해도 옳다. 자신에게 그러할 만한 일이 있으면 당연히 그렇게 되는 것이지. 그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요새 영화나 드라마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악한 자들을 두둔하게 됩니다. 포스트 모던 시대는 그러한 시대예요. 모두가 다 각자의 이유가 있어. 악한 행동을 하는데도 분명한 이유가 있어. 회사에서 높은 사람이 굉장히 괴롭혔습니다. 그래가지고 정신병에 걸리고 굉장히 힘든 상황에 처했어요. 그래서 자기는 칼을 들고 가서 그 상사를 찔러 죽였습니다. 타당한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타당한 이유가 있으니까 저러한 일을 행한 것 아니냐. 영화나 드라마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악한 자들을 두둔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한 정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동성애 안 된다. 살인 안 된다. 남녀가 분명히 결혼을 해야 된다. 분명한 정의와 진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요새는 목사님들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친하게 지내는 한국에 있는 엄청 친하신 분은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 대면을 하거나 같이 어떤 여행을 하거나 할 때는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근데 제가 저분은 목사님으로서는 좀 그렇다. 그러한 부분이 좀 있으신 분이에요. 말이 너무 함부로 하시고, 심지어 이분은 어떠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시냐면, 자기 이제 아들이 저랑 거의 비슷한 나이 또래가 되었는데 자기 아들이랑 같이 야동을 본다는 거예요. 남자가 야동도 볼 수 있지 않냐? 성인이 돼가지고 내 아들이랑 같이 야동도 본다.
야동이 왜 죄입니까? 그 마음에 간음하면 이미 죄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죄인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한 행동이 옳다라고 얘기하고 심지어 자기 아들도 또 다른 사람들도 아, 볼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안 봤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뭐 중고등학교 때 봤고 뭐 성인 돼서도 봤습니다만 죄라고 인지한 순간에 죄는 버려야 되는 것이고 죄가 옳다라고는 도저히 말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 안에 바로 서야 하는 주님의 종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게 되면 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의 마음을 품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사랑할 수 없습니다. 결코 선한 행동을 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3절을 보게 되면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겨라 이렇게 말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은 세상에서 말하는 겸손이 아닙니다. 일본 사람들은 굉장히 겸손하다고 합니다. 예의범절, 깍듯하게 손님들을 모시고. 근데 정말 그분들이 정말 손님들이 딱 들어왔을 때, 아, 나는 저 손님을 보자마자 굉장히 사랑해. 나는 저 손님을 보자마자 아, 굉장히 존경스럽게 생겼네? 해서 존경하는 게 아니죠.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말하는 겸손은 누군가가 나를 공격했을 때, 아, 그래, 한 번 참지 뭐. 아, 두 번 참지 뭐. 아, 세 번 참지 뭐. 그냥 참고 넘어가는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끝까지 사랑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사랑하는 것을 그걸 겸손이라고 말합니다. 제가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오늘 본문의 8절을 보게 되면 예수의 마음인데 예수의 마음, 예수님이 어느 정도까지 겸손하셨느냐? 8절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그래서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기독교의 신앙에서 말하는 겸손은 내가 죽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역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한 번 참고 두 번 참고, 아, 우리 여성교회 모였는데 아, 저분 자꾸 혼자서 딴소리 하시네. 자꾸 자기 주장을 펴시네. 아, 그래, 이번 주는 참자. 이번 달은 참자. 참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죽기까지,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기독교 신앙에서 말하는 죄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함을 죄라고 말하죠. 우리는 단순히 어떤 한 형제에게, 한 자매에게 상처를 준 것, 혹은 살인을 한 것, 길거리에 쓰레기를 버린 것이 죄가 아닙니다. 내가 어떤 형제나 자매에게 자매를 실족하게 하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연자맷돌을 메고 죽으라라고 말합니다. 한 형제를 실족하게 했기 때문에. 한 형제를 실족하게 했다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예수님이 살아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제가 지난주 수요일 날 권사님을 찾아뵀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죄송하다고 하는데 권사님이 진리를 말씀하시더라고요. 더 이상 나에게 죄송하다고 말하지 마라. 하나님께 죄송한 것이지 나에게 죄송한 것 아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한 형제, 한 성도에게 우리가 상처를 준 것은요, 단순히 우리들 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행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나 자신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인데, 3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죠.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 나는 학벌이 중학교밖에 안 나왔어. 아, 저분은 고등학교를 나왔네. 아, 그러니까 나보다 낫네. 이런 얘기가 아닌 것이죠. 이 세상에 거울을 대하면 자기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은 곧 거울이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면, 십자가 앞에 서면 자기 자신보다 죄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내가 남들보다 더 낫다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아, 저 사람이 사회에서 나보다 더 높아. 아, 저 사람이 단순히 우리 교회에서 나보다 더 직분이 높으셔. 그래서 나보다 나은 것이 아니라 나보다 저 어린아이, 저 이상형제 초등학생이라고 하는데 나보다 더 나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면 나보다 더 나은 그러한 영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단순히 사회적인 생각, 어떤 우리나라의 장유에서 위계적인 그러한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각 사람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는 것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저 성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다는 것을 알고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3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어적인 의미는 다툼보다는 그 영어 성경에도 selfish라고 되어 있는데 이기적인 마음, 그러니까 자기만 주장하고 자신의 생각만 옳아, 자기의 것으로만 나아가려고 하는 마음으로 하지 말고 또 허영으로도 하지 마라. 허영, 이 원어적인 의미는 vain pride, vain pride. 그러니까 헛된 자존심, 그러니까 자만, 교만, 이러한 원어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겸손의 반대는 교만인 것이죠. 우리가 교만으로 행하고 자기를 주장하고 자신의 생각만 옳다라고 말하면 공동체는 결단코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또 동호회나 사회적인 조직체가 아니죠. 어떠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아, 내가 조금 더 양보하고 내가 조금 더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저분 생각이 더 옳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고 우리가 서로 협력한다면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고 어떠한 일이든지 능히 감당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언제나 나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잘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나의 생각을 주장하고 또 나의 마음대로 인생을 살고 나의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11절을 보게 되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주, 키리오스, 주인, 우리 인생의 주인, 여러분 각 사람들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 순간에 우리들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지지난주에 제가 달란트 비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착한 종과 악한 종의 차이점은 결국 악한 종은 자기 주인을 악하게 봤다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심지 않은 곳에서 거두는 그러한 주인으로 봤다라는 것이죠. 마치 고리대금업자, 마치 사채업자로 자신의 주인을 봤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놓고 주인이 주신 그 물건을 공개하여서 세상 앞에 드러내놓는 것이 아니라 주인에게 받은 것을 감추어 두은 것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을 떠나실 때, 다시 오실 때 물론 심판을 하게 되는데 떠나실 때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달란트의 비유에서 주인이 타국으로 떠날 때에 달란트를 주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실 때 우리에게 무엇을 주고 떠나셨습니까? 성령, 할렐루야. 성령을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성령, 우리 안에 있는 그 예수, 내 삶의 주인, 그것을 나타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옥중에 있을 때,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한 것입니다. 자신은 지금 감옥에 있지만 나는 지금 너무나도 감사하다. 내가 옥중에 있지만 도리어 내가 옥중에 있음으로 인하여서 내가 오히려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게 되었고, 또 내가 옥중으로 있음으로 인하여서 빌립보 교회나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 나를 지금 돈으로 이렇게 헌신해주고 있고 또 기도해주고 있고, 그럼으로 인하여서 교회들이 더 성장하고 있으니 내가 오히려 도리어 하나님께 감사한다. 곧 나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도리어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이 서신서를 쓴 것입니다. 그런데 이 1장의 27절부터 30절을 보게 되면, 27절에 보게 되면 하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그래서 이 글을 쓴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일에, 이 세상에서 내가 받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나타내는 일에는 분명히 고난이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대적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그 고난 가운데서, 그 대적 가운데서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이유는 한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를 사랑했을 때에 우리가 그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교회적인 일이 아니라 제가 개인적으로 저의 성품이 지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 성품이 그렇게 바르지 못하였기 때문에 제가 가끔 제 아내에게 그런 말을 합니다. 내 안에 성령이 없었다면 좀 더 세상을 편하게 살 수 있지 않았을까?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성질대로 좀 살고, 열받으면 또 화도 좀 내고, 어? 그냥 뭐 사랑하게 되면 뭐 사랑하고, 운전만 했다 하면, 그러니까 빨리 갔다가 마트만 딱 갔다가 빨리 오면은 좀 괜찮은데, 한 1시간 이상 이렇게 좀 돌아다녔다. 그러면 꼭 한두 명씩은 있어요. 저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운전자분들이. 한국에서 많이 창문을 내렸습니다. 심지어 도로 한가운데서 세우기도 하였고, 요새 뉴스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갑자기 막 차를 세워가지고 막 방망이를 트렁크에서 빼가지고 막 이렇게 휘두르기도 하고요. 심지어 요새는 막 어떻게 된 건지 사람들이 옷에 칼을 넣고 다니나 봐요. 아니, 칼을 빼고서는 막 위협을 하더라고요. 그런 게 막 영상에 찍혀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블랙박스라는 게 있어가지고 뉴스에 다 나오게 되는데, 그러한 성령이 없는 삶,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삶을 이윤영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잘 예화를 드셨습니다. 그 복음서에 보게 되면 누가복음에 귀신 들린 자가 나오죠. 회칠한 무덤을 막 돌아다니고 쇠사슬에 묶여 있는데도 그 쇠사슬을 막 끊고 온몸을 다 벗으면서 막 큰 힘을 써가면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제정신이 아닌 그런 귀신 들린 자들. 이은영 목사님이 정확하게 예수가 없는 삶을 잘 표현하셨습니다. 제정신이 아닌 삶. 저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성질대로 살고, 화나면 화도 내고 하는 것이 그게 삶인 줄 알았어요. 내 성격대로 못 살아? 내 성질 있는데 내 성질대로 못 살아? 대한민국 사람들 중에 성질 없는 사람들 없죠. 다 성질 있습니다. 뭐 어느 지역 분들은 성질 더 있고 뭐 충청도는 멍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저희 아버님도 충청도 분이신데 보통 성질이 아니세요. 저희 둘째 큰아버지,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셋째인데 저희 아버지의 바로 윗 큰형님은, 저희 둘째 큰아버지는 심지어 이제 그 광천 바닥에서 싸움을 하시고 집에 몰래 숨어 들어오셨는데 경찰 두 사람이 잡으러 왔답니다. 근데 저희 할머니 댁이 바로 한 5분 거리에 바닷가가 있어요. 근데 자기를 잡으러 온 그 순경 두 명을 저희 둘째 큰아버지가 잡아다가 갯벌에 묻어버렸어요. 목만 딱 놔두게. 보통 성질이 있는 집안이 아닙니다. 근데 제정신이 아니에요.
근데 그러한 죄의 습성이 남아있다 보니까 저희 둘째 큰아버지가 나중에 한 몇십 년 후에 저희 아버지가 목회를 하시고 나서 한 10여 년 후에, 그러니까 제가 한 나이 한 초등학교 5, 6학년 때쯤에 저희 둘째 큰아버지가 회심을 하셨어요. 사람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교회 집사까지 되셨어요. 근데 이 죄의 습성이 남아있다 보니까 이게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막 뜨겁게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막 죄를 회개하고 그렇게 되면 자기 죄성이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똑같은 기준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막 성도님들을 이제 그때부터 아니 저 집사님은 왜 저래? 어? 아니 뭐 저 성도님은 왜 저래? 막 이렇게 이제 입으로 막 뭐라고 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때 마침 저희 아버지가 이제 금식 40일을 끝나고 막 내려오셨는데 저희 둘째 큰아버지 때문에 교회가 좀 쑥대밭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너무 화가 나셔가지고 그러지 말으셨어야 되는데 저희 아버지가 이 설교를 안 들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안 그러셨어야 되는데 금식을 내려오자마자 저 입술 좀 닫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며칠 후에 저희 둘째 큰아버지가 쓰러지셨어요. 그래가지고 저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군대 제대하고 나서 이제 저희 둘째 큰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저희 둘째 큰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요양병원에 계셨고, 이제 애기 같은 그 맑은 애기 같은 정신으로 또 이제 절반은 거의 못 쓰시고 그렇게 있다가 돌아가셨습니다. 둘째 큰아버지가 구원받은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도 여전히 저희들의 죄의 습성이 남아있어요. 성도님들이 저를 봤을 때도 계속해서 부족한 면이 보이듯이, 성도님들을 한 명 한 명 다 보시면 부족한 면이 계속해서 보이듯이 죄인들이 모여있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자고하고 주님 아버지 앞에 계속해서 회개함으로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서 역사해달라고 기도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계속해서 나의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실제로 너무나도 괴로운 일입니다. 제가 제 아내에게 왜 성령님이 없다면 차라리 마음이라도 편하지 라는 말을 하는 이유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니까 계속해서 이 두 가지 마음이 싸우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계속해서 그러죠. 그래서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 1장에 나와 있습니다. 23절에, 1장 23절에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정말 믿음의 선배, 사도 바울 정도면 대단한, 마더 테레사보다 더 훌륭한 성품을 갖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사도 바울도 죄의 그 육신의 생각과 자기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때문에 끊임없이 싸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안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나의 주인 되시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또 기도해주고 서로를 위해서 또 사랑해주고 서로 관용하고 그러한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복음성가 한 장 드리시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